The sun is spilling in the window, and I've been getting pretty good at staying up. Yeah, I kind of been a mess. Got a California king, but I'm sleeping on the floor. With your head on my heart, and I was falling in love while you were calling a car. It's hard enough just staring at the ceiling while you're getting drunk.
야, 어제 찢었어 우리.
어제 우리 진짜 찢었어요. 게임을.
친구들도 설레서 잠 못 잤을 거야 아마. 아,
우리 진짜 집 가는 길에 진짜 감동이었다고 얘기했지. 진짜 솔직히.
맞아.
카메라 없었지만.
맞아, 맞아.
동표가 울라 그랬다니까요.
아, 정이 너무 많이 들었어.
진짜 그건 그렇더라.
We're friends now.
Yeah, we friends.
와우. 아니, 그 저희 공항 갔잖아요. 혹시라도 해리 만날까봐 기대했잖아요.
승무원이라 했잖아.
해리 승무원, 국내선 승무원이라고 해가지고.
아,
갑자기 만나면 웃기겠다.
그러니까 만나고 싶어.
진짜 우리 친구를 만들었다 그리스에서.
진짜 친구 많이 만들었어. 네. 헉! 와, 바다 미쳤다.
야, 바다 색깔 봐봐.
와, 여기 어떻게 이렇게 에메랄드 빛이야?
형. 잠깐.
Three tone, three tone.
Oh my God, Jesus.
우와, 야, 장난 아니야.
우와!
야,
우와, 여기 미쳤다.
우와!
진짜 대박이다.
우와!
와, 우리, 와, 수영, 잠깐 여기 세워주세요.
우와! 우와!
우리 수영하자요. 수영하자요.
우와! 야, 이거 타임 슬립 찍어줘. 제발 부탁할게.
우와.
아니 어떻게 바다가, 아니 무슨
진짜 멋있다.
대박이다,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CG야.
야, 우리 해변을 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내리자. 그러면 우리 내려보는 거 어때요, 형?
오케이, excuse me, can you take off here?
Can you take off? Let's move, move.
공기를 마셔야 돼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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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나 여기 살면 매일 이렇게 해변을 뛸 것 같아.
아, 진짜 1일 1 수영이야. 1일 1 수영.
장난 아니다.
야, 이거 뭐 색칠한 거야?
와, 진짜 바다가 진짜 다 다르다. 와, 어떻게 바다가 이래요, 형?
아.
대박.
우와!
와, 대박.
야, 진짜, 나 우리 가족도 데리고 오고 싶어, 진짜.
너무 예쁘다.
아니 이게 가능한 일이야?
우와.
진짜.
아니 사진에도 나와요, 그라데이션이.
야, 진짜 미쳤다. 진짜 말, 아, 따가, 따가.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게 뭐라고요 형님? 여기가 어디라고요?
야, 꿈 아니야, 꿈 아니야, 꿈 아니야. 로데스.
<laughs>
와, 여긴 진짜 한번, 야, 우리 오늘 형, 우리 오늘 안 와봤으면 진짜.
와. 이거 카메라에 안 담겨.
쉽지 않아요?
야, 너도 이런 바다 본 적 있어, 진짜?
없죠.
진짜 말도 안 되지 않냐?
형 저 뒤에 저 섬들, 저 산들 다 CG 같지 않아요? 저기가 튀르키예입니다.
와, 튀르키예요?
우와.
네.
그냥 놔두고 찍어, 그냥 이렇게.
와.
광희야, 내가 찍어줄게.
아.
내가 여기 동영상 찍어줄게. 일로 걸어와.
사진, 형.
이압!
Oh my God. Oh my God.
아, 망했다.
여기 와서 젖는 사람 꼭 있어. 대박!
동표야.
안 차가운데요, 형?
안 차가워?
네. 시원해.
그 할 거면 마이크 빼고 해야 된다.
어, 맞아.
진짜 따뜻해.
귀여워.
하나도 안 차가워요.
찍어줘라. 어, 지금 찍어줘라, 쟤.
너무 좋아.
야, 이건 큰데? 어.
이압!
야, 진짜 동표는 막내 동생 같잖아.
큰 거 온다, 동표야.
아, 귀여워.
다 젖었어!
귀여워, 우리 막내.
다 젖었어!
그래, 좋아.
너무 좋아.
야!
야, 진짜 와.
<laughs> 들어와요, 형. 너무 좋아요.
진짜로 이거 하루 종일 보고 있으라 그러면 하루 종일 보고 있을 수 있을 거야.
나도
나는 이 바다를 보고 그냥 올해 작년 스트레스 다 날아간 것 같아.
바다가 될 거야.
어, 진짜로. 아, 진짜 너무 좋다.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에요.
뭐예요?
야, 형 지금 30분 찍었잖아.
왜?
포커스가 바로 앞에 있는 자갈로 또 갔어.
아니, 아니에요.
좀만 더 있을까?
아니, 형.
와.
들어오세요.
어디 있노, 어디 있노?
여기, 여기. 됐다, 다. 하나, 둘, 셋.
이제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와, 진짜 바다 진짜 미쳤다. 어떻게 저렇게 예쁜 바다가 있지? 다 젖었어, 지금 바지.
동표 되게 행복해 보이는 게 느껴졌어.
좋았다.
여기야말로 약간 성곽 같은 느낌인데?
우와, 우와, 여기 뭐야?
와, 형님. 이 성벽이요.
예.
이 성벽이 실제 중세시대 때 지어진 그 성벽이에요.
와, 이 성벽, 와, 봐봐.
너무 신기하다.
야, 진짜 타임머신 타고 와가지고 여기 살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요. 와.
When cold winds calling outside, here I
와.
야.
형님, 이 성벽이 중세시대 때 지어진 그대로 그 성이에요. 여기 보시면 형님, 여기 바로 앞에 해변이잖아요.
네.
이 해변을 끼고서는 이 섬을 들어오는 이 길목에 다 이렇게 성벽이 있잖아요. 십자군 전쟁 때 이 로도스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기사단이 이 성벽을 지은 거예요.
네. 아,
공격을 막기 위해서.
네.
기사단.
이 로도스를 지키기 위해서.
기사단이라는 말 너무 멋있다.
와. 여기서 나온 음악도 너무 좋아. 또 약간 아테네에서 들렸던 노래 막 그런 BGM이랑 또 달라. 근데 여기는 바닥이 다 돌로 돼 있네요.
야, 진짜, 야, 진짜 촘촘해. 이거 옛날 거 그대로 온 건 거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진짜, 진짜 달라.
와.
와.
멋있다. 장난 아니다.
옛날 거 그대로 온 건 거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생각해봐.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길에 그 중세시대 사람들이 이 길을 막 다녔어. 야.
약간 환타지 같아, 환타지. 뭔가 그렇잖아?
뭐야?
네.
성이 이렇게 빠져있죠.
아.
와, 밑으로 이렇게 성이 이렇게 빠져있죠.
아. 와, 여기 진짜 뭐야? 아니, 근데 여기 엄청 긴데요? 완전 길이 이렇게 쫙.
와.
우와. 우와. 와, 근데 여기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야, 대박이다. 근데 항상 이게 약간 뭔가 전쟁을 대비해서 만드는 것 같긴 해. 바로 봐봐. 이렇게 다 닫혀 있으니까 아무것도 없고 그렇잖아.
맞아.
철벽이잖아. 뭐라 하죠?
아, 그렇네.
여기서 이제 활 쏘는 거지.
위에서 바로 활 땡겨서 빡.
아니, 숨을 데가 없어.
그렇네. 아, 숨을 데가 없네, 진짜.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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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해라!
야! 야! 야!
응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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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의 제왕 응팡!
이건 레골라스 아니에요? 와, 이런 가문의 방패, 옛날 그 가문의 이런 방패 붙어 있는 거 봐요. 와, 가문마다, 그치?
와. 와,
어떤 가문이야, 여기는?
프랑스의 기사의 집이었나 봐.
아, 그래서 프랑스 국기가 있네요, 위에.
그러니까.
아.
그냥 여기 자체가 지금 야, 무슨 세트장 같아.
세트장 같아, 진짜. 거짓말이야.
우리 지금 타임머신 타고 지금 중세 와서 살고 있는 것 같아.
우와.
야, 이런 골목 대박. 야, 골목 대박이야.
여기 진짜 대박이다.
이건 뭐야, 여기는? 여긴 또 느낌이 달라.
아, 여기는 또 무슨 저기 이집트 느낌인데요?
그치, 약간. 와, 이거 진짜 리얼하다.
야, 여기 약간 좀 그 인사동이나 이런 느낌 뭐 이거
맞아.
여기가 예술거리다.
그래?
어.
예술거리야.
여기 분위기 대박이야. 미쳤다.
와.
순교자 광장이잖아요.
무조건 꿀 사야 돼.
Honey, oh honey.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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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ey.
Honey. 형 honey 하나 해야 돼. Honey. Honey 하나. 노래 제목.
Honey 들어간 거 하나 해야 돼요, 형. Baby, honey, honey, baby.
Honey 어깨 무릎 발 무릎.
Oh my God.
Honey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Honey 어깨 발 무릎 발. Honey.
있는 거예요?
아니, 그냥 하는 거야.
야, 우리 그러면 저것도 보자.
야, 피규어다. 와, 잠깐만, 이거 뭐야?
이런 것도 가면 좋아. 귀엽다, 그치?
그치.
키링으로, 그치?
어. 스파르타? 와, 이게 스파르타.
스파르타. 저 스파르타다.
막 헥토르. 오, 헥토르래요.
민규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조각상에 미쳐 있어요.
난 이거 봐야지. 그거 보고 있어. Rose is lotus? 아, 오, 이것도 여기 올리고 있네.
어때요, 형?
이게 진짜 잘 어울리기 쉽지 않은데.
이거 그거 아니에요? 불행을 떨쳐버리는 그거?
진짜?
그리스 미신이야 이거. 얘가 이 거인이네.
우와, 저 가죽 장난 아니다.
Very, very cute.
My brother. He's a singer. He's a singer.
All right.
Yeah,
K-pop idol.
K-pop.
What kind of songs you say?
Yeah.
So you dance as well, yes?
Yeah.
How many people you are in the group? So is it popular this?
미래. Group name 미래.
Mire.
Yeah.
Yeah. Nice to meet you. Welcome. Please welcome.
Είναι τραγουδιστής.
Μπράβο, πού είσαι ρε; Κορέα.
Από την Κορέα.
Yeah, Korea K-pop idol. Yeah.
Έχουνε group.
큰 아빠처럼 소개해 주셨다.
Εγώ τραγουδιστής.
Thank you.
나의 도로스 아버지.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holiday.
Yeah.
야, 뭔가 약간 삼촌처럼 너를 소개해 주셨다.
그러니까요.
다 어디 갔어? 아, 오케이. Hello.
안녕.
안녕하세요. Where are you from?
I'm fine. I'm from Italy, but I went to Korea.
Oh.
I know a bit of Korean.
Oh, nice to meet you.
Oh.
아, 오케이.
3, 2, 1.
Oh, thank you so Have a good day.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trip.
Bye.
Thank you. Can I so a little time?
Oh, really? Oh, okay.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What's your name?
Ambra.
한국에 왔을 때 어디 가봤어요?
I went to Seoul and I went to Busan. Also, I visited Jeju and Gyeongju. And Ulsan as well.
울산?
Yes.
몇 번 한국을 몇 번 방문한 거예요?
I went for 3 months, so I live there for 3 months. Just one time. I visit Korea just
한 번 갔을 때 3개월?
Yeah.
누구예요?
아.
<laughs> Yeah.
Hi, hi, hi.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We are a team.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반가워요.
어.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니, 한국을 한 번 가보셨는데 3개월을 가셨대요.
야.
와, 제대로 여행하셨.
그리고 조만간 또 가실 예정이래요. 한국에서 여행하는 동안 한국 게임을 좀 해봤어요?
No.
우리랑 해보면 되겠다. 한국 문화를 좋아하시니까 우리 게임도 좋아하시겠지.
쥐를 잡자 하자. 영어 버전으로 하자.
Friend. 아.
Yeah.
아.
한국말 하실 줄 아는 거 혹시 있으세요?
Korean words I know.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Delicious.
I know. 남자친구 없어요?
Oh my god, 이거 약간.
그럼 쥐를 잡자 한번 시범해볼게요, 우리가.
시작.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How many?
Yeah. Do you understand? Do you understand?
Understand?
Yeah. Do you understand? Do you understand?
Understand?
Did you get the game?
Okay.
Yes.
Okay.
오케이.
I think I got it. I will try.
Yeah.
Okay.
할 수 있어요.
파이팅!
엄브라 화이팅!
Practice. 오케이.
엄브라 화이팅! 이제 진짜 갑니다. Yeah.
Real round.
Real round.
Let's go.
Yeah.
Let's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go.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How many?
Four.
Oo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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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ps.
Got it.
Oops.
Got it.
Oops.
Got it.
Oops.
Oops.
Got it.
Oops.
Got it. Got it.
Meow.
Okay.
오, 잘한다.
Oh my god.
I learn, I learn.
야, 한 번 더 할까요? 오케이. 그럼 먼저 엄브라 먼저. 빨리 할게요. 빨리 이번에.
Okay.
Speed up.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How many?
Two.
Got it. Got it.
Meow.
Two. Oops.
Oops.
Oops. Got it.
Got it.
Meow. Five.
Got it.
Got it. Got it.
Got it.
Got it. meow. meow. <laughs> 늦었어.
동표가 틀릴 일이야? 잘한다.
그러게, 너무 잘한다.
Very good.
한 번 더 하고, 한 번 더.
Very, very good.
Very, very good.
Okay. Speed up.
마지막.
이거보다 더?
Last, last round.
Last.
More fast, more fast.
More fast.
More fast.
Yeah.
시.
누구 먼저야?
My first.
Yeah.
진짜 빠르게 한번 해볼까요?
Yeah.
시작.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How many? 3, 2.
Got it.
Oops.
Got it.
meow. meow.
Five.
Got it.
Oops.
Got it.
Got it.
Got it.
Got it.
meow.
No, two, 두 명 아니야. 하나 남았어.
No, I thought.
뭐야, 아, 그지? 뭐 다섯 개였는데?
아니야, 우기지 마. 진짜 우기지 마. 우리 세 명이 이기고
어디에든 다들 있어요. 이렇게 우기는 친구. 어디에든 다들 있어요. 이렇게 우기는 친구.
Five.
Got it.
Oops.
Got it.
Got it.
Got it.
Got it.
meow.
No, two, 두 명 아니야. 하나 남았어. 자, 둘이.
그러면 한 명만 딱 뽑자.
오케이. 그러면 손뼉치기로 한번
아, 오케이.
손뼉치기.
해볼까요? 둘이서.
손뼉치기.
우리 둘이서?
예.
아, 오케이.
패자를 가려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Another game.
Okay.
둘이서. 예. 벌칙?
Be careful because I'm strong.
벌칙?
So,
아, 오케이. I understand.
형, 아 근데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벌칙 하나 정하자. 벌칙 하나 정할까요? 벌칙?
업어주기 어때? 업어주기.
누구로 보여?
진 사람이 이긴 사람을 업어주기.
업어줘?
Okay.
오케이.
진짜 리얼하게 하는 거지.
Okay.
오케이. 자, 준비 시작. 시작.
I have to like this.
오케이.
우리가 잡아주자.
오케이. 힘내. 파이팅. 오, 야, 잘한다.
피할 수도 있어. 피할 수도 있어요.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둘이 뭐 하는 거야, 근데?
이걸 지금 우리가 계속 봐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난 지금 환승연애 보고 있는 줄 알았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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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야, 근데 이게 이게 재밌어, 재밌는데 묘하게 이게 킹 받네.
킹 받네, 킹 받네.
아, it's okay, it's okay.
그럼 업어줘야지, 업어줘야지 네가.
업고 한 바퀴 돌아주세요.
어떻게?
오케이.
Okay.
이겼어.
오케이.
오케이, 저기 보세요.
어딜 봐.
자, 하나, 둘, 셋, smile.
위.
잠깐만, 이게 우리가 벌칙이 맞는 거야, 우리?
그러니까 아니 이거 본격 사심 채우기 방송 아니에요 이거?
아니 둘 다 서로가 지금 참나.
It's okay. 아이, no, no, heavy, not heavy, not heavy.
재밌었나요? 재밌었어요?
Yeah, <laughs> it was fun.
근데 진짜 잘해요.
너무 잘해.
저녁에 시간 있으면 우리가 파티를 여는데 오실 수 있을까요?
I would love to. I hope to be available, but I'm not sure.
바쁜가 보다.
Yeah, posso? Se si my schedule.
Yes. Do you have any free time after 3 o'clock?
After 3 o'clock, I just have to take a ferry at 6:40, but I don't know. Marco. Se si può, io resto. I think, yeah, I will be.
어머니랑 지금 협상을 네고 중이신 것 같은데.
Non ci credo, Francesca, se si può, io non ci credo.
네고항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시간 되시면 또 오시고.
Invitation 티켓을 준비해 주세요.
예.
오케이.
예.
예.
고마워요.
Welcome.
Oh, thank you.
이따가 만나요.
Thank you so much. Bye.
이따 더 재밌는 게임 많이 해요.
Bye.
Bye.
안녕.
<laughs> 안녕.
너무 배고파 배고파요.
야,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